O M G.
네, 형님들 존나게 반갑습니다. 웅입니다. 오늘 아홉 분밖에 없네요. 오래 시간 끌 거 없이 그냥 사 분에 바로 돌리겠습니다. 오늘 당첨 뭐야 이, 사, 오, 이십이만 원 갑니다. 지금 시청하고 있는 일곱 분은 이 공들의 주인공은 맞죠? 다 주인분들이죠? 사 분에 시작할게요, 형들. 아, 반갑습니다, 양경민님. 하나, 둘, 셋, 넷. 돌릴게요. 양경민씨 먹어봅시다. 양경민씨 공 내려오는 상태가 일 등입니다. 축하해요. <laughs> 개강띠. 버스 연어. 아, 개강띠님 축하합니다. 개강띠. 개강띠님 축하합니다.